하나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행동 거지를 말씀드리는 건데 실제로 저희 신도님 일이세요. 크게 유통업으로 하시고 돈을 잘 버시는데 어느 날 몇 년 전부터 사업이 잘 안 된다 하셔가지고 흔히 말하는 성주굿을 하셨어요.
음,
근데 그분 처음 오셨을 때부터 쩐내가 났어요. 이런 말 표현 죄송합니다.
음.
색정 냄새입니다. 부정적인 냄새. 몸을 함부로 놀리시는 거죠.
아,
안녕하세요. 소원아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약간 운을 이게 깎아먹는 행동이라 그럴까요? 운을 막히게 하는 행동, 어떤 이런 행동들이 어떤 행동일까?
분명히 내 운을 깎아먹고 막히고 불편하게 하는 행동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손님을 보고 들어보고 경험하고 그 비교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다 보시면 되시고요.
음, 음, 음,
첫 번째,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당연히 큰 사업을 하시고 잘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경제적인 위기를 처해서 불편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세요.
음,
그분들을 바라보면 일단은 조금 편안하신 분들 보면은 일단 들어왔을 때 뭐 깨끗하세요.
음,
냄새도 안 나고 옷도 단정하게 입으시고 그냥 풍기는 기운이 불편함이 없고 깨끗해서 저 사람이라면은 믿어도 되겠다, 저 사람이라면은 뭘 해내겠다는 기운이 오시는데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물론 힘드셔서 그러는 건 알겠어요. 뭔가 걸어오는 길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러시는 건 아시겠지만 정말 거의 대부분 안 되시는 분들은 잘 안 씻으세요.
음,
머리 떡져 있거나 잘 안 씻으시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몇 번은 제가 이렇게 코를 막고 점사를 봐준 적이 있어요.
음, 어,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분은 씻어서 잘 되는 거고 이분은 안 씻어서 못 되는 게 아니고요. 그 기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내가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먼저 내 몸을 깨끗하게 하시고요. 내 몸의 열정, 내 몸의 기운, 내 몸의 눈빛부터 다시 점검을 하셔야 되세요.
아,
이제까지 내가 그랬다면은 지금 당장 깨끗하게 하세요.
음,
그래서 나한테 풍기는 냄새, 내 옷, 내 기운이 어떤지를 점검해 보시고 그게 처음에는 한다고 해서 바뀌진 않겠지만 계속 2번, 3번, 4번 하다 보면은 조금 자존감이 올라가고 조금 좋은 소식통이 오실 거다.
음, 음, 그렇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또 말씀드릴 거는 우리 집안을 바라봤을 때 제가 두 가지 정말 부탁드리거든요. 첫 번째, 물론 바쁘셔서 그렇겠고 뭐 힘드셔서 그렇겠지만은 이렇게 쌓여있는 세탁물, 네, 젖어있는 옷들, 우리 씻고 수건 던져놓으면은 쾌쾌해지잖아요.
세탁물이요. 음,
가장 음한 곳에서 가장 음한 게 풍기면 집안에 막 풍겨 들어오면은 절대 집에 들어왔을 때 좋은 기운을 풍길 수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세탁실을 깨끗해 주시고요. 빨리빨리 세탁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음,
또 한편을 또 옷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옷장을 들어갔는데 옷은 구겨져 있고 오래 묵었고 정리는 되어 있지 않고 내가 그 전에 나쁜 체취 묻고 나쁜 했던 옷 그대로 구겨놨다가 다시 입으면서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다리야, 오늘 잘 돼야 되는데 한숨 푹 쉬면은 그날 하루 엉가이 잘 되겠다.
음,
<laughs> 그게 아니고요. 뭐 깨끗이 하라기보단 차라리 좀 탈탈 털던가 세탁해서 입으시던가 그 옷장을 깨끗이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렇죠.
딱 기분 좋게 옷을 입으면서 오늘은 잘해봐야지. 그래도 괜찮아질 거야. 그래도 좋아질 거야.
음,
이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기운을 가지고 가셔야 되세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탁물 또는 옷장을 예쁘게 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음,
그리고 하나 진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행동 거지를 말씀드리는 건데 실제로 저희 신도님 일이세요. 크게 유통업을 하시고 돈을 잘 버시는데 어느 날 몇 년 전부터 사업이 잘 안 된다 하셔가지고 흔히 말하는 성주그릇을 하셨어요.
음,
근데 그분 처음 오셨을 때부터 쩐내가 났어요. 이런 말 표현 죄송합니다. 색정 냄새입니다. 부정적인 냄새. 몸을 함부로 놀리시는 거죠.
아,
내 본처가 있지만은 애인이 있다든지 함부로 놀리든지.
음,
근데 그게 본인도 고민이라 했어요. 사실은 내가 이걸 너무 좋아한다.
음,
뭐라 할 순 없습니다. 근데 당신 돈 벌고 싶으면 하지 마세요. 당분간이라도 하지 마세요. 당신한테 냄새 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성주를 하면서 다 벗겨냈어요. 그리고 우리 신도님도 한 달에 한 번씩 오시잖아요. 첫 번째 달은 괜찮았는데 두 번째 달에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냄새가 납니다. 안 돼요. 이러면 운도 막힙니다.
음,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 다음 달에 왔는데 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음,
이러면 국값 다 날리는 거고 당신 이만큼 성운이 들어왔고 대운이 들어와서 절대 못 써먹습니다 해도 그냥 흘리 넘기신 거, 못 이기시는 거죠.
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누가 봐도 대운이고 성운이고 당신 이때 돈을 안 벌면 밥은 멍청이야 하는 운인데 넘어지셨어요. 이거는 부정을 만드는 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나쁜 부정, 나쁜 색정, 몸을 함부로 놀리는 거 이런 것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음, 음.
부족하지만 오늘 소원하시도 감사합니다.